죽음의 순간 수행하기. 죽는 순간 수행하는 것이 수행의 목표라고 하신 말씀에 큰 공감이 갑니다. 수행은 지금 이 순간 육문에서 일어나는 실재하는 현상을 알아차림하는 것이므로 죽음이라는 미래의 일은 수행의 대상이 아니지만 예측은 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순간에 꼭 해야 하는 것은 사념처 수행입니다. 볼 때 보는 줄 알고, 들을 때 듣는 줄 알고, 느낌이 있을 때 느낌이 있다고 있는 그대로 실재를 알아차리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큰 고통 속에서 죽음의 순간 사념처 수행이 쉽지 않기 때문에 살아있는 동안 알아차림이 습관이 되도록 해서 죽음의 순간에 저절로 알아차림 수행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발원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끝이 좋으면 모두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끝은 죽을 때입니다. 죽는 순간 알아차림하는 수행을 할 수 있으면 이번 생이 모두 좋았다는 것이 되며 다음 생에도 좋습니다. 법문을 듣다가 죽음에 대한 사유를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더 이상 고통스러울 수 없을 정도로 아프기 때문에 죽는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죽을 때 고통스러운 느낌을 단지 느낌이라고 알아차릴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있으며 죽는 순간에 알아차림하기 위해서 평소에 꾸준히 수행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죽을 때의 마음이 다음 생을 결정합니다. 12연기를 순간으로 볼 때 무명으로 인하여 행이 일어나고 행으로 말미암아 식이 일어나는데 이때 식을 재생연결식이라고 부르며 죽을 때 알아차리는 마음, 즉 죽는 순간의 마음을 뜻합니다. 식에 의하여 명색, 즉 정신과 물질이 생기고 명색에 의하여 육근, 촉, 수, 가래, 취, 유, 생, 노사라는 12연기가 순환합니다. 재생연결식에 죽는 순간 마음을 알아차림하는 선업이 있으면 다음 생에는 선과보가 이어집니다.
그것은 원인과 결과이며 자연적 이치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죽기 싫어서 진심, 즉 하의 마음으로 번뇌에 휩싸이면 번뇌의 결과가 일어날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어떠한 공포와 두려움, 고통이 일어날지라도 단지 보이는구나, 소리구나, 느낌이구나, 생각이구나 라고 실재하는 현상을 지혜의 마음으로 있는 그대로 중도로서 보고 싶습니다. 평소에 사티빠타나를 하지 않으면 결코 죽음의 순간에 사띠를 일으킬 수 없는 것은 자연적 이치이므로 항상 알아차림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제 인생의 후반부 마음이 전반부, 중반부 때의 마음보다 힘이 더 좋다는 것을 느낌으로 알아차리고 있습니다. 지금 마음의 질이 좋으면 이 마음이 원인과 결과로 이어져서 삶의 끝에서도 마음의 힘이 좋을 것입니다. 지난날의 번뇌와 고통이 수행을 하게 한 원인이고 수행의 결과가 지금의 선한 마음이며 그렇게 생긴 선한 마음은 다시 선업의 결과를 만들면서 죽음을 향하여 갈 것입니다. 위빠사나 수행의 문 앞에서 그 문을 열게 했던 것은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수행의 끈을 놓지 않았으며 초심으로 죽음의 순간까지 지혜 명상과 함께 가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